국산 4등급 1200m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전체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서 2번 신의 여제가 먼저 선행을 노리고 바깥쪽에는 10번 엑설런트 탄이 선두권 가세에 나오면서 2번 신의 여제와 함께 선두권 공략, 6번 벌교차돌은 3위로 안쪽에 1번 트로트퀸과 바깥쪽 11번 재축 2호도 4위 5위권 등장하고 있습니다. 3번 원더풀 로드도 6위로 등장해 있고 하위 그룹 이끄는 말은 8번 하트케이입니다. 안쪽 4번 내길의 위너 하위 그룹에서 조금씩 조금씩 중위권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고 9번 안양기쁨과 7번 케레르가 최하위권 밀려나 있습니다. 2번 신의 여제와 이용호 기수 단독 선두입니다. 2번 신의 여제 1마신 이상 앞서 있고 바깥쪽 10번 엑설런트 탄이 2위권 좁혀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6번 벌교 차돌이 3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2번 신의 여제가 여전히 선두 유지합니다만 바깥쪽 좁혀 나오는 10번 엑설런트 탄입니다. 10번 엑설런트 탄과 김동수 기수 안쪽 2번 신의 여제를 서서히 넘어서면서 2번 신의 여제와 팽팽한 선두 접전 끝에 단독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10번 엑설런트 탄 안쪽 2번 신의 여제는 2위로 밀려났고 바깥쪽에 4번 내길의 위너가 이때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8번 하트케이와 함께 치고 납니다. 10번 엑설런트 탄은 단독 선두에 2번 신의 여제와 바깥쪽 4번 내길의 위너가 종반 8번 하트케이를 꺾으면서 3위까지 올라선 것으로 보입니다. 10번 엑설런트 탄과 김동수 기수 이번 경주 직선주로에서 잡은 승기를 놓치지 않으면서 마지막까지 시원한 걸음 유지했습니다. 10번 엑설런트 탄과 김동수 기수 단독 선두, 안쪽에 2번 신의 여제가 2위로 밀려나고 바깥쪽 4번 내길의 위너가 종반 3위.